각자 어울릴 만한 음료를 하나씩 만들어 주셨어요.
저는 오렌지 크리미 슈페너.
그리고 유라 언니의 음료가 이번 시즌 대표 시그니처 음료라는데 언니 맛이 어떤가요?
음! <laughs> 원사태. 어쩐지 음료 받았을 때 비주얼도 너무 예뻐서 저한테 줄 이유가 있었나요? <laughs> 저 엠지스럽게 뭔가 트렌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맛을 보자마자 일단 너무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이 일단 진짜 너무 맛있고 음. 이 오렌지의 상큼함과 이 커피의 쌉싸름함이 조화를 이뤄서 이 조화가 너무 맛있어요. 색다른 맛이라고 해야 되나?
커피보다 약간 칵테일 느낌이에요.
음. 어, 근데
어, 레이어진 게.
맞아, 맞아요.
맛은 진짜 오랜 시간 공들여서 개발한 시그니처 메뉴 같은데 음.
어.
너무 조화로운데요?
피 겨울 시즌 메뉴는 십일월 이십일 날 전 가맹점에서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니까요. 직접 가서 맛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겨울에만 하는 건가요? <gasps> 빨리 가세요.
아쉬워!
빨리 가세요.
<laughs>
빨리 가세요. 이 오렌지 없는 거예요, 겨울 끝나면?